아테네의 어둑한 골목에 저녁빛이 내려앉던 시기. 사람들은 한 문장을 소크라테스의 마지막 말로 기억하려 했다. 악법도 법이다라는 말이었다. 많은 이들이 이 문장을 들으며 소크라테스가 부당한 법이라도 무조건 따르라고 말한 것처럼 이해했다. 그러나 그 문장은 소크라테스가 실제로 남긴 말이 아니었다. 오랫동안 전해지며 굳어진 오해였을 뿐이다. 그리고 그 오해는 그의 삶이 전하려던 메시지와는 오히려 반대의 의미로 퍼져갔다. 소크라테스가 보여준 삶의 태도는 무조건적인 복종이 아니었다. 그는 언제나 법과 정의에 대해 질문했고 공동체가 올바르게 서기 위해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고민했다. 그의 죽음의 순간 역시 아테네의 법을 두려워했기 때문이 아니라 자신이 평생 말해온 원칙을 끝까지 지키기 위한 선택이었다. 그날 재판정은 침묵과 긴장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는 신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죄, 젊은이들을 타락시켰다는 죄로 고발되었다. 하지만 그는 두려움에 흔들리지 않았다. 아테네 시민 앞에서 그는 오히려 담담하게 말했다. 나는 누구를 타락시킨 적이 없다. 나는 오직 사람들이 스스로 생각하도록 도왔을 뿐이다. 이 말은 재판정의 분위기를 흔들었지만 이미 결론은 정해진 듯 보였다. 그는 사형을 선고받았다. 그럼에도 그는 분노하거나 저항하지 않았다. 그것이 옳아서가 아니라 자신이 평생 말해온 원칙과 일치한다고 믿었기 때문이었다. 사람들은 여기서 오해를 만들었다. 그가 도망치지 않은 이유를 악법도 법이다라는 말로 단순화해버렸다. 마치 소크라테스가 유불리를 따지지 않고 법 앞에 순종했기 때문이라고 해석했다. 그러나 소크라테스가 지킨 것은 법 그 자체가 아니었다. 그는 공동체와의 약속을 지킨 것이었다. 그는 아테네에서 태어나고 살아오며 그 도시의 법과 제도 안에서 교육을 받고 시민의 권리를 누렸다. 그는 그 관계를 자신이 선택한 하나의 계약처럼 바라보았다. 만약 자신에게 불리하다고 해서 그 계약을 버린다면 자신이 평생 가르쳐온 정의와 윤리가 깨져버린다고 생각했다. 그가 동료들에게 말한 대목은 이를 명확히 보여준다. 나는 평생 아테네의 법 아래에 살았다. 그 법을 따르겠다고 스스로 선택해왔다. 그런데 지금 나에게 불리하다고 해서 그 법을 버린다면 나는 스스로의 삶을 부정하는 사람이 되고 만다. 그는 법에 대한 절대적 복종을 말한 것이 아니라 자신이 선택한 삶의 방식에 책임을 지는 태도를 말한 것이었다. 소크라테스가 진정으로 남기고자 한 메시지는 더 깊었다. 그는 악한 법을 옳다고 말하려 한 것이 아니다.
오히려 악한 법을 만든 공동체와 시민들이 그 법의 책임을 함께 져야 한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싶었다. 그는 법이 왜 악법이 되었는지 질문하고 시민들이 스스로 깨어 있어야 한다고 말해왔다. 그에게 중요한 것은 법이 아니라 진리였고 공동체가 진리를 향해 나아가도록 돕는 시민의 역할이었다. 그는 떠나지 않았다. 그러나 그 이유는 법을 절대적 진리라고 생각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선택을 통해 사람들에게 질문을 남기고 싶었기 때문이다. 만약 그가 도망쳤다면 사람들은 그의 철학을 잊었을지 모른다. 그는 죽음조차도 하나의 교육이라고 여겼다. 사람들에게 묻고 또 묻는 방식으로 살아온 그는 마지막 순간에도 아테네 시민들에게 질문을 던지고 있었다. 너희는 정의를 위해 무엇을 할 것인가? 너희가 만든 법이 올바른가? 너희는 그 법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있는가? 그의 죽음 이후 사람들은 다시 고민하기 시작했다. 법은 그 자체로 완전한 것이 아니라 시민들의 선택과 성찰에 따라 달라진다는 사실을 그는 생명을 걸고 남겨놓았다. 그가 말하고자 한 진짜 메시지는 이것에 가까웠다. 악한 법이 존재한다면 그것을 만든 이들도 시민도 모두 그 책임에서 자유롭지 않다. 법은 절대적 질서가 아니라 시민이 깨어있을 때 비로소 정의에 가까워진다. 오늘까지 이어지는 오해와 달리 소크라테스는 악법이라도 무조건 따라야 한다고 말한 적이 없다. 그는 오히려 악한 법을 그대로 두는 시민의 무지를 더 큰 문제로 보았다. 그는 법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고 믿었다. 그것은 철학하는 시민, 스스로 질문하는 시민, 그리고 정의를 향해 움직이는 시민이었다. 그의 죽음은 침묵이 아니라 거대한 질문의 울림이었다. 그는 마지막 순간까지 사람들에게 생각하게 만들었다. 너희는 어떤 법을 만들고 어떤 법을 변화시킬 것인가? 너희는 진리를 위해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그리고 무엇보다 스스로의 신념을 지키기 위해 어떤 용기를 낼 수 있는가? 소크라테스는 삶으로 말했고 죽음으로 가르쳤다. 그가 남긴 메시지는 악법도 법이다라는 단순한 말이 아니었다. 인간은 깨어 있어야 한다는 깊은 외침이었다. 그리고 그 외침은 지금 우리의 삶 속에서도 계속 울리고 있다.